안녕하세요. 고성기입니다. 오늘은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아니라 압도적인 성공을 거두는 사람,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두는 사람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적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을 거둔 사람들 중에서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성공을 이루는 사람은 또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지속적인 성공을 거둘 수가 있는가, 압도적인 성공을 거둘 수가 있는가, 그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불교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하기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성공하기란 더 어렵습니다. 가수나 배우나 아니면 스포츠 선수들이나 유명해지더라도 5년, 10년, 20년, 30년 동안 최전선에서 활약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가수라면 한 곡의 히트곡을 내는 것도 어렵습니다. 히트곡 없이 가수 생활을 그만두는 사람도 많습니다. 스포츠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구 선수라면 프로가 되는 것도 어렵습니다. 야구를 하는 사람 중에 몇몇 안 되는 사람이 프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프로가 되어도 프로 선수들 중에서 활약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한 해에 잘 짜여진 팀으로 인해서 MVP를 받거나 해서 각광을 받을 때도 있지만 또 그 다음 해도 3년, 5년 연속으로 상을 받는다거나 활약하기란 어렵습니다. 성공하는 것도 어렵지만 계속해서 성공하기란 더더욱 더 어렵습니다. 그럼 왜 성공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계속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실력이 필요할까요? 성공하는 데 필요한 것은 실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물론 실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실력으로 따지자면 더 실력이 좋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면 노력인가? 노력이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노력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진짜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거두지 못한 채로 끝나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력과 노력도 아닌 성공하는, 지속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비결, 그 생각 방식에 대해서 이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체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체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씁니다. 있는 그대로를 본다라는 의미입니다. 석가께서 설하신 불교는 인과의 도리가 근간인 가르침입니다. 인과의 도리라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의 도리입니다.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나타난다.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원인이 있다는 것이 인과의 도리입니다. 성공이라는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원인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을 그대로 보는 것, 있는 그대로를 보는 것을 체간이라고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왜 성공할 수 있었는가? 그 원인을 있는 그대로 보고 분석을 하고 성공한 원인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체간입니다.
체감할 수 있는 사람이 성공하고 계속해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유니클로의 사장인 야나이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쓴 저서 속에서 성공의 복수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너무 인상 깊었기 때문에 조금 소개하자면 젊은 사람들 중에서 빨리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사를 차린다거나 아니면 장사를 해서 빠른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서 자기가 성공한 그 원인은 내가 힘이 있어서, 나한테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왜 자기가 성공을 했는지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는지 객관적인 분석을 하지 않고 성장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은 거기서 멈춰버리고 더 이상 성공할 수가 없고 성장도 하지 못한다. 오히려 성공한 것이 실패의 원인이 된다. 성공이 실패의 원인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성공을 했을 때 왜 나는 성공할 수가 있었을까? 그 성공한 원인을 찾아내고 분석을 해서 또 다음 성공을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이 있고, 성공을 했을 때 나는 운이 좋아, 아니 나는 힘이 있어, 내가 뭘 하면 다 잘 될 거야, 그래서 난 성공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이 성공한 성과를 이룬 그 원인을 똑바로 제대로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다음 성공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했을 때 왜 내가 이런 실패를 했는지 그 원인을 분석합니다. 그리고 내가 실패한 원인을 바로 잡거나 아니면 이 잘못된 원인을 없애버리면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인이 바뀌기 때문에 결과도 바뀌죠. 그래서 성공을 거둡니다. 그런 성공을 거두었을 때 계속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내가 왜 성공을 할 수 있었던가, 이번에 성공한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를 분석해서 계속 성공해 나가고 성장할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거기서 멈춰버립니다. 성공하기란 어렵지만 성공한 뒤에도 그 성공한 원인을 찾아내서 분석해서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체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 내가 그런 결과를 거둘 수 있었는지 그 원인을 바로 볼 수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성공하고 압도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 압도적인 성과를 내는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입니다. 불교는 인과의 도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인, 연, 과의 도리입니다. 성공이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인이라는 내 행위와 그리고 연이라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나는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런 성과를, 성공을 거둘 수가 있었는가? 내 행위와 환경이 합쳐져서 성공이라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 2년 전에는 트러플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트러플이지만 음식에도 트렌드가 있고 유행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트러플이 유행을 해서 내가 예전에 빵집에서 빵을 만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럼 한번 트러플을 만들어 보자 해서 트러플을 만들었는데 대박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가게도 없었지만 성공을 했기 때문에 1호점, 2호점, 3호점 이렇게 체인점을 냈습니다. 하지만 유행이기 때문에 유행은 변합니다. 불교에서는 재행은 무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재행 모든 것은 무상하다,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트러플이 유행했다는 것도 유행이기 때문에 지나갑니다. 그 환경은 바뀝니다. 내가 트러플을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유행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트러플을 만든다고 해도 장사는 잘 되지 않겠죠. 그 시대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트렌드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바꿔야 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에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잘 알 수 있는 예가 후지필름과 코닥필름이 있습니다. 두 회사는 필름 회사로서 아주 유명했습니다. 후지필름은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사람들이 사진을 잘 안 찍기 시작했다는 것을 빨리 캐치를 했고 필름 외에도 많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큰 회사로 성장하고 있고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코닥필름은 그런 변화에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대응하지를 못했습니다. 코닥필름 하면 아실 분은 아시는데 지금은 없죠. 이렇듯 환경은 변합니다. 변화에 따라서 나는 대응을 하고 새로운 변화에 도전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변화에 도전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뇌는 2kg밖에 안 됩니다. 2kg밖에 안 되는 우리의 뇌가 우리의 신체에 필요한 에너지의 20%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뇌는, 머리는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고 새로운 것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면 에너지를 많이 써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뇌는 새로운 것을 피하려고 하고 예전에 하던 대로 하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의 뇌의 습성입니다. 이 습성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강해집니다. 노화가 오면 옛날 것을 그대로 하려고 하죠. 옛날에 하던 대로 아니면 작년에 하던 대로 올해도 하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별로 필요 없기 때문에 보수적이 됩니다. 새로운 것이 너무 귀찮죠. 요즘은 너무 시대가 빨라서 뭐든지 빨리빨리 변합니다. 그런 변화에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으면 따라갈 수가 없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고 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거나 도전하는 것을 꺼려하고 귀찮아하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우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세상이 변하면 나도 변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성공하는 사람은 세상이 변하면 그 변화에 따라서 자기 자신을 바꾸면서 성공을 계속해서 해나가는 사람입니다. 압도적인 성공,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는 사람의 특징 세 번째는 성공을 쫓지 않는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표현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은 성공이 목적이 아닙니다. 성공이 목적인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예를 들어서 배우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유명해지는 것이 목적인 배우가 만약 성공을 거둔다면, 그 성공으로 인해서 유명해지고 돈을 손에 넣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이제 좀 더 잘해야지, 그 사람의 motivation은 내려갈 것입니다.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공을 거두는 것, 유명해지고 돈을 손에 넣는 것이 목적이 아닌 배우는 연기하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자기의 연기 성장이 자신의 목적인 사람은 설령 유명해지더라도 돈을 손에 넣더라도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더 많은 성장을 거두고 또 그 결과 더 많은 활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성공을 하는 사람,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는 사람은 성공을 쫓지 않습니다. 성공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공이 목적인 사람은 성공했다, 유명해졌다, 이런 목적을 성공을 거두었을 때 motivation이 내려갑니다. 거기서 멈춰버리죠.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를 설립을 해서 물건을 팔 때, 아니면 내가 가게를 열어서 음식을 팔 때 돈을 벌고 유명해지는 것이 목적인 사람은 돈을 벌고 회사가 크게 되고 성공했다면 그걸로 끝나버립니다. 아니면 가게가 유명해지고 돈을 잘 벌게 되면 그걸로 끝나죠. 하지만 내가 만든 음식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서 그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내가 만든 상품을 더 많은 사람들이 쓰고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것이 목적이고 이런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을 손에 넣고 유명해졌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좋은 물건을, 이 음식을 판매할 수 있을까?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물건을 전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전 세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원칙 한 가지, 성공하는 사람들의 성공 습관 7가지, 이런 영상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영상들을 본 사람들 중에 아, 내가 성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한 사람 10,000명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대로 실천을 할까요? 아, 나도 성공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한 사람 10,000명 중에 그대로 실천을 해서 성공을 한 사람은 100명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100명도 열심히 해서 성공을 거두죠. 그 중에서 진짜 열심히 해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성공을 거두는 사람은 10,000명 중에 한 명밖에 없습니다. 많은 영상을 보면서도 실제로 실천에 옮기지 않죠. 실천에 옮겨도 그걸 계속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장사든 아니면 회사 운영이든 그 성공 자체가 목적이 된다면 성공을 거뒀을 때 거기서 멈춥니다. 하지만 성공 자체가 목적이 아닌, 성공을 쫓는 것이 아닌 내가 이루어야 할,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은 성공하게 됩니다. 성공을 하든 성공을 하지 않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 사람은 끝까지 해내게 됩니다. 저는 불교 강사로서 정토불교를 전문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정토불교 중에서도 정토진종이 제 전문 분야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이런 분이 계십니다. 정토진종을 일본 전국 방방곡곡에 전파를 한, 포교를 한 분이 렌요상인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제가 항상 법문을 할 때 가슴속에 새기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인가 하면 정토진종의 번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위세가 있는 것이 정토진종의 번창이 아니다. 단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심을 얻는 것이 진종, 정토진종의 번창이다. 이렇게 렌요상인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통 아, 저기 저 가게 번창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막 북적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하는 것은 돈이 모이고 그 돈이 모임으로 해서 여기저기에 건물을 세우고 회관을 세우고 거기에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이 아, 저곳은 진짜 번창하고 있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다 말을 합니다. 하지만 렌요상이란 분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정토진종의 번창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리고 여기저기에 절을 세우거나 회관을 건립하거나 아니면 어떤 건물을 세우는 것이 정토진종의 번창이 아니다. 진정한 번창이라고 하는 것은 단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심을 얻는 것이 정토진종의 번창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심을 얻다라고 하는 것은 불교 용어로 말씀드리자면 신심 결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신심 획득이라고도 말하죠. 불교 서적 중에 유명한 탄니초라는 저서 속에는 무애일도라고도 합니다. 장애가 없는, 고통이 없는 일도, 단 하나의 세계. 오늘날 말로 표현하자면 절대 행복입니다. 영원한 행복, 무너지지 않는 행복, 변하지 않는 행복. 이것이 바로 절대 행복. 그것을 바로 불교에서는 신심 결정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여기서 신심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토불교, 석가가 설하신 불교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반드시 절대 행복이 될 수 있다, 신심 결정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신 것이 불교 가르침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건물을 여기저기 지어서 거기에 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이 정토 진종의 불교 가르침의 번창이 아니다. 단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신심 결정하는 것, 절대 행복이 되는 것, 진정한 행복이 되는 것이 바로 불교 가르침의 번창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신념으로 불교 가르침을 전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불교와 인연을 맺을 수가 있었습니다. 성공을 쫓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전해야 하는 내 신념이, 그리고 내가 해야 하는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고 성공이 따라옵니다. 오늘은 압도적으로 성공을 거두는 사람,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두는 사람의 특징 3가지 공통점 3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중에 몇 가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 아니면 한 가지라도 진짜 뛰어나게 이 한 가지를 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각도로 불교 가르침을 전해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